아니에요?
B스텝 질문 있어? 없잖아. 나 B스텝 질문 있다. 없어. 765 보자. 세 근의 합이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근이라는 게 아까 지금 똑같은 얘기지. X에다가 알파, 베타, 감마를 넣었더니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 그 말은 이 값이 알파, 베타, 감마가 됐을 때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그때 x의 값은 3x-1이 이 값이 되는 거니까 x는 알파 플러스 1을 3으로 나눈 값 3분의 베타 플러스 1, 3분의 감마 플러스 1이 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니까 요것의 합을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지? 다 더해줬더니 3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무엇이라고 했으니까 15라고 했으니까 15 플러스 3 무엇이 되겠습니다? 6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봐봅시다. 766 봅시다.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이것을 인수분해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야. 이거 인수분해 할 거야. 근데 봐봐. 잘 봐봐. <clears throat> 똑같은 형태가 반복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지. 우리 이런 형태를 배운 적이 없단 말이다. 그러면 나름대로 얘를 인수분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라는 게 목표야. 오케이? 그게 무조건 목표야. 그런데 잘 쳐다봤더니 얘가 x-1, x-3이라고 인수분해 되네. 뒤에 있는 게 x-2, x-4라고 인수분해 되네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된 식을 인수분해할 때 마이너스 120이거든? 이렇게 표현된 식을 인수분해할, 어떻게 식을 정리할 때 어떻게 했었어요? 지호야, 이거 어떻게 했지?
네.
어떻게 곱해?
각
뭐가 같게?
x제곱의 계수랑 x의 계수.
그러면 어떻게 곱하면 돼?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4랑.
그렇지. 상수항의 합이 같게끔 곱해주면 실제로 이 비슷한 형태가 생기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4랑 이렇게 곱해봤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아주 좋아. 이걸 뭐 곱해봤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뭐가 되겠어요? 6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고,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주세요. 라는 건데, 지금 이제 반복되는 형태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그지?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5x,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보이지 않냐? 그냥 하나를 그냥 large x로 바꿔도 상관없어. 문제를 푸는데. 아무튼 근데 얘를 large x로 바꿔서 봅시다. 얘를 large x로 치환했더니 전개하면 무엇이 될 거냐면 large x의 제곱 합이 10 large x 곱이 24 24 마이너스 24 96이 돼요? 그래요? 인수분해가 된가? 16, 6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지? 그러면은 얘가 large x 플러스 16 large x 마이너스 6은 0이라는 방정식이 되니까 다시 large x 대신에 집어넣는 거지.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6이랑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은 0이에요. 그러면 봐봐. 이거는 0이거나 이게 0이 돼야 되거든? 그렇지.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 허근을 갖나? 이건 인수분해 돼버려서 허근을 갖지 않지. 아니면 판별식 D만 해도 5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안 되네. 그렇지? 얘는 허근을 가져요, 안 가져요? 갖네. 그러면은 허근을 갖는 여기에서의 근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6은 0이라는 방정식의 근이 허근을 갖겠습니다. 마이너스 5오메가 플러스 16은 0이 돼요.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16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그래요? 다음 봅시다. <clears throat> 767. 오이, 이거 Y축 대칭이네. 봅시다. 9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풀어주세요. 이게 혹시 인수분해가 돼요? 요 인수분해 된가? 요 인수분해 돼? 그지? 요 인수분해 되지? 그러면 얘가 방정식의 해를 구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네. 얘가 n, n 플러스 1 곱했더니 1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러면 이제 이 식이 인수분해 되기를 x의 제곱 마이너스 n이랑 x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이라고 인수분해 되거든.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응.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봐봐. 인수분해 이렇게 되는데 요거 봐봐. 갑자기 나는 이게 왜 들고 있지? 요. 마이너스 루트 n 집어넣었더니 0이 된가 안 된가? 되지? 뭐 때문에? 얘 때문에. 그렇지? 마이너스 루트 n 넣었더니 0이 되는 게 보여요? 기억 맞네요.
니은 보자. 실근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실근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 라고 얘기했거든. 그러면 봐봐. 얘가 0이면 x의 제곱은 n이 되거나 또는 x의 제곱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는 실근을 갖나? 실근 갖지. 어떤 실수를 제곱하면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래요? 얘는 실근을 가져야 안 가져요? 얘 음수잖아. 실근을 가져야 안 가져요? 안 가져요. 실수를 제곱하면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오케이? 실근의 개수는 몇 개를 갖겠어요? 두 개를 가질 거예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라는 두 개의 실근을 갖겠습니다. 얘는 허근을 갖겠지? 음수니까. X의 제곱에서 음수 나온 것은 허근이잖냐? 그래요? X의 제곱해서 이렇게 음수 나오는 거 음수. 얘는 허근이에요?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두 개가 맞아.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얘가 0이 아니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은 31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요? 그러면 봐봐. 어떤 k 값을 넣어도 이게 0이 되지 않아야 돼. 그런가? 그 말은 어떤 얘기냐면 봐봐. N이 될 수 있는 게 이 여기에서 n이 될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어떤 k를 넣었더니 얘가 0이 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n이 될 수 있는 값은 1부터 9까지 수가 나올 수 있어. 근데 여기다가 1부터 9까지 수가 나올 수 있거든? 여기다가 뭐를 넣겠다고? 어떤 정수를 넣을 거야. 그러면 봐봐. 이 값은 이미 0이 돼요, 안 돼요? K를 넣었어. 정수를 넣었더니 이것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인데 이거는 일단 0이 될 수 없잖아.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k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이라는 값이 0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자연수니까 얘는 1보다 크거나 같거든. 두 개를 더하면 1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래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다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걸 더했더니 2보다 크거나 같네. n이 자연수니까. 그러면 얘가 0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 얘 0이 될 수 없어. 그러면 여기다 k를 넣었더니 k의 제곱, k의 제곱 마이너스 n, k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은 0인데 무엇이 0이 될 수 없다고? 얘가 0이 될 수 없어. 그럼 양변을 나눠도 상관없겠지. 그래요? 그러면 무엇이 k제곱은 n이 될 때만 무엇이 되겠습니다? 등호를 만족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이 등호를 만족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그냥 같지 않으려면 얘가 등호가 성립하지 등호가 성립하지 않으려면 n은 어떤 수가 아니면 되는 거야? 제곱수가 아니면 돼요. 오케이? N이 제곱수가 아니면 돼. 이게 이제 성립하려면, 0이 안 되려면 이 값이 뭐가 아니면 됩니다? N이 k제곱이 아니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정수의 제곱수가 아니면 돼요. 그러면은 1부터 9까지 자연수잖아. 9 이하의 자연수니까 1, 2, 3, 4, 5, 6, 7, 8, 9가 있는데 무엇을 빼는 거야? 제곱수를 빼는 거예요. 다 더했더니 뭐가 되냐면 13 곱하기 2, 26 플러스 5가 되니까 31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한번 이것만 다시 정리해봐봐. 잠깐만. 미안.